어, 사실은
그건 뉴스네요, 뉴스.
거였죠.
그러니
네.
임종석 비서실장이 국회에 와서 각 당 대표들에게 인사를 드렸는데 그때 추미애 대표만 못 만나신 건지 안 만나신 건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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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월에서부터 이 구 개월 동안 하루도 쉴 사이 없이 달려온 사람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충치를 치료를 못하고 <laughs> 치과 치료를 세 시간을 대공사를 했어요.
아, <laughs> 그날 치과 치료 받으러 가신 거군요. 어,
어, 근데 그 일정을 모른 채로 이제 우리 비서실에서 이제 저 오셔도 됩니다라고 한 모양이에요.
음,
근데 실상은 제 일정에는 원래 병원 일정이 있었고 그걸 이제 아신 우리 저기 비서실장님이 임종석 실장한테, 그러니까 당의 대표 비서실장이 청와대 비서실장한테 내일은 당 대표가 개인 일정이 있습니다.
음, 네,
이렇게 알려드렸어요.
음.
예. 그래서 이제 이 본인끼리는 양해가 됐는데 언론이 이제 막 그 뭐가 있는 것처럼 소설을 막 쓰, 쓰신 거죠.
언론들은 뭐, 그렇죠. 예. 그래서
아팠어요?
많이 아팠죠. 세 시간짜리 공사니까. 이게 나중에는 예, 아, 턱이 안 다물어지는 정도.
아니, 그 당연한 얘기를 그 치과 치료가 예.
네. 아, 본의 아니게 우리 아우를 따시킨 걸로 된 속 좁은 누님이 돼버려가지고. 네. <laughs>